오늘 설교 제목에서도 느꼈겠지만 성도의 교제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인으로서 의사이고 또 목회 상담가인 스위스의 트르니에라는 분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혼자서 할 수 없는 것이 둘이 있다. 하나는 결혼이고 또 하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요, 그리스도인들이 함께 모여서 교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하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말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배를 받으시기 위해서 교회를 세우셨습니다. 동시에 우리들이 바른 예배자로 설 수 있도록 성도의 교제를 위해서 교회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주일 예배 때마다 신앙 고백을 합니다. 조금 전에도 신앙 고백을 했습니다. 신앙 고백의 마지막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도의 교제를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우리 예전에 이 부분을 고백할 때는 성도의 교통하는 것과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그렇게 우리가 고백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죠? 제가 예배 마지막 축도 시간에 성령의 교통하심이 있기를 여러분에게 축복해 드립니다. 이 성령의 교통하심, 성령의 교통하심이 어디에서 이루어지겠습니까? 바로 성도들의 교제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우리는 한 성령 안에서 서로 성도의 교제를 이루면서 신앙생활을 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성도의 교제를 참 아름답게 잘해서 바울에게 칭찬을 받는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빌레몬입니다. 이 빌레몬서는요, 오늘 1절에서 말씀해 보시듯이 사울 바울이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라고 언급했듯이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기록한 옥중서신입니다. 이 빌레몬서는 옥중에 있는 바울에게 누군가가 찾아와 가지고는 빌레몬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그 빌레몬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는 지금 바울 사도가 빌레몬에게 편지를 쓴 것입니다.
사람들은요, 대체로 남의 흉 보기를 참 좋아합니다. 특히나 남 이야기할 때는 참 신이 나서 막 하죠. 조선 명종 때 영의정을 지낸 상진이라는 분이 쓴 시조의 한 구절입니다. 여러 가지 술안주가 많지만 남의 험담처럼 맛있고 좋은 안주가 없다. 옛날 어른들도 그랬던 것처럼 아마 옛날에도 그랬던 것 같아요. 어쨌든 남 흉보는 게 너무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어떻게 된 일인지 바울에게 찾아와가지고 빌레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빌레몬, 그 빌레몬 말이죠. 그러면서 흉을 보는 게 아니라 빌레몬에 대해서 칭찬만 하는 것입니다. 그 칭찬의 내용이 오늘 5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입니다. 좀 풀어보면요. 바울 사도님, 빌레몬 그분은요, 참 하나님을 잘 믿는 분이세요. 성도들도 사랑하고 참 교회도 사랑하는 분이십니다. 더군다나 자신만 믿음 생활을 잘하는 게 아니라 믿음의 교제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성숙하게 만들고 평안함을 얻게 만듭니다. 그렇게 칭찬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배를 드리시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 주위에 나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오늘 예배를 마치고 나가서 누군가 내 이야기를 할 때에 칭찬을 많이 하겠습니까? 아니면 흉을 많이 보겠습니까? 저는 우리 염천교회 성도님들 오랫동안 지켜봤는데요. 참 하나님 사랑하고 성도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는 모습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니 아마 여러분들 밖에 나가시면은 야, 우리 교회 성도 누구누구 참 하나님 잘 믿고 성품이 참 훌륭하고 교회를 얼마나 잘 섬기는지 몰라. 이렇게 아마 칭찬하는 일들만 다 그렇게 일적으로 할 것입니다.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오늘 특별히 빌레몬도요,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 가지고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영향을 끼쳤습니다. 오늘 6절 말씀 보시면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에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랬습니다. 이 선은 복음의 진리를 말합니다. 복음의 진리 안에, 복음 안에 얼마나 많은, 얼마나 귀한 덕목들이 있습니까? 사랑, 용서, 관용, 겸손, 인내, 화평. 이건 바로 예수님께서 복음의 본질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그런 성품들입니다. 그렇죠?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사람들에게 복음의 진리를 알게 할 뿐만 아니고 이 복음 속에 담겨있는 이런 귀한 덕목들을 알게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것은 사람들 하여금 그리스도까지 이 신앙의 수준을 성숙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수준을. 빌레몬이 한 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초신자들이나 믿음이 약한 사람들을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로 그렇게 성숙시켜 나갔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또한 7절 말씀 보시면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로 받았노라. 위로를 받았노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성도들에게 평안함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이 평안함의 뜻이 뭐냐면요, 속이 시원하다, 그 속을 시원케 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사람의 마음속까지 상쾌함을 주고 힘을 주고 용기를 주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렇잖아요. 우리 성도들 중에도 그렇고 또 세상의 사람들 중에도 그렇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때로는 사람들에게도 상처를 받고 또 여러 환경 때문에 어려움을 당하기도 하고 또 삶이 너무 힘들어서 지쳐서 참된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빌레몬은 그들에게 참 평안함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위로도 주고 기쁨도 주고 용기도 주고 힘도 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 빌레몬은요, 빌립보교회 성도들에게는 최고의 선물을 준 것입니다. 성도의 교제를 통해 가지고. 이 빌레몬은 공동체 안에 평안함을 만드는 사람이었습니다. 공동체에 속한 사람들에게 활력을 주고 상쾌함을 주고 용기를 주고 위로를 주고 기쁨을 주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 우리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러다 보니 공동체 안에 평안함을 만들기보다는 때로는 공동체 안에 갈등을 만들기도 하고 또 성도들 간에 다툼을 일으키기도 하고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지치고 피곤한 몸을 이끌고 교회로 와서 성도들과 아름다운 교제를 통해서 새롭게 힘을 얻고 위로 얻고 또 시원함을 얻고 그렇게 돌아가야 되는데 오히려 교회에 와가지고는 더 큰 상처와 아픔을 안고 돌아간다면 그 교회 공동체가 그에게 무슨 유익이 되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 나 잘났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다 부족하고 다 연약하잖아요. 그러니 서로 부족하고 연약한 사람들이 모였으니까 서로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을 채워가는 것입니다. 나의 연약한 부분을 누군가가 채워주고, 누구의 약한 부분을 내가 채워주고, 서로서로 격려하고 서로서로 위로하고 서로서로 도와주고, 그러면서 함께 더불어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내가 잘나서 세워나가는 게 아니고요. 다 부족한 사람끼리 모여서 서로 격려하고 서로 위로하고 서로 도와주고 서로 아껴주고 서로 사랑하고 때로는 용서하고 관용하고 그러면서 함께 함께 이렇게 세워가는다는 것이죠. 이게 성도의 교제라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혈연이나 지연이나 학연, 직업 등을 따지면서 모임을 가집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는 세상의 어떤 단체보다도 더 이질적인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오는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남녀노소, 빈부, 귀천, 그 어느 조건도 가리지 않고 함께 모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 서로가 맞지 않음으로 인해서 더 훨씬 더 쉽게 불화할 수 있고 다툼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하나 있습니다. 세상의 계급장을 다 떼고 오잖아요. 나는 세상에서 뭐 어떤 직업을 있다. 나는 세상에서 어떤 뭐 직분이 있다. 뭐 이걸 다 가지고 옵니까? 예, 다 떼고 옵니다. 다 떼고. 오직 하나 뭡니까? 나 예수님 믿습니다 하고 온 거예요. 예수님 믿습니다 하는 이 공통점 하나로 우리는 이게 염천교회 가족 공동체로 모여온 것입니다. 그러니 누구보다 더 친구가 될 수 있죠. 예. 만약에 세상에 계급장을 다 달고 왔다면은 다 다르니까 아이고 나 저 사람하고 상대가 안 되겠네, 그럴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계급장을 다 떼고 있으니까 예수님 믿는 사람 그것밖에 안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친구가 될 수 있고 어찌 보면 가족보다 더 가까운 그런 사귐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특히 우리는 예수님의 피값으로 함께 모인 가족 공동체 아닙니까? 예수님의 피로 뭉쳐진 공동체거든요. 그래서 염천 가족 공동체라고 합니다. 이런 가족 공동체가 정말 진정한 나의 영적 가족이 될 수 있기 위해서는 믿음의 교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지난주 토요일에 우리 교회 남녀 선교회 중에 가장 막둥이 선교회가 새가정부입니다. 새가정부가 처음으로 23년 들어와가지고는 제일 먼저 7 부부가 새가정 야유회를 갔다 왔어요. 저한테 보고하고 싶었던지 2분 30초 분량의 영상을 만들어서 저한테 보내왔는데요. 제가 보니까 아주 좋은 믿음의 교제를 하고 왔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1분 30초 정도를 좀 줄여서 좀 만들어 보라고 했더니 만들었습니다. 보고 다시 계속 설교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부부의 모임으로 이루어지면.
어두운 밤이 캄캄한 밤에 새벽이 찾아
넘겨주세요. 5 주세요. 5, 4, 4, 넘겨주세요. 5, 4, 3, 2, 1. 넘겨주세요. 5, 1, 5, 4,
우리가 처음 만난
네.
나는 느낄 수가 있어서 오 주여 당신께 감사하리라. 실로암 내게 주심을.
아마 처음은 서먹서먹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한 청년은 우리 교회에 있었고 한 청년은 외부에 있었잖아요. 다른 교회 다니거나 또 그랬는데 결혼해가지고는 우리 교회 새 가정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있었던 형제나 자매는 교회가 익숙하지만 배우자가 되어 왔는 상대방 배우자는 굉장히 교회 오는 것도 서먹하고 어색했을 텐데, 그러니까 이런 새가정부 야유회를 통해 가지고 한 번, 또 아마 또 하게 될 거지 않겠습니까? 두 번. 그러면서 점점 친밀해지고 유대관계를 갖게 되고, 근데 자연스럽게 성도의 교제를 통해서 녹아져서 이 교회의 공동체 일원이 되지 않겠습니까?
교제라고 하면요, 얼핏 성도들끼리 모여서 이야기하고 노는 것으로 생각하기 쉽습니다. 물론 이것도 교제의 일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도들의 믿음의 교제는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교제, 헬라어로 여러분 잘 아시죠? 코이노니아. 이 코이노라는 뜻은요, 친밀한 관계, 동참, 협조, 나눔, 공유 등 이런 뜻을 다 포함해서 가지고 있는 게 이 코이노니아 교제입니다. 우리는 구역 모임을 통해서 이런 코이노니아를 지금 하고 있는데요. 물론 많은 구역들이 지금 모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달부터 모임을 시작하자고 했지만은 사실은 지금 많은 구역들이 모이지 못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역 모임을 하면 이런 나눔을 할 수 있도록 저는 매주마다 교회 홈페이지에다가 구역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순서지를 만들어 드렸습니다. 어제도 우리 구역 지도자들이 다시 모여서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오늘 예배 마친 이후부터 혹시나 다시 한번 구역 지도자들이 여러분에게 전화를 드려서 다시 구역 모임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랬을 때는요, 시간이 없어서 바빠서 어째서 핑계대지 마시고 한 번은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모여서 성도의 교제 한 번만 나눠보세요. 그러면 이 모임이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모임인지를 알게 될 것입니다. 세상의 어떤 모임보다도 더 귀한 모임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모임을 통해서 세 가지를 나누게 됩니다. 첫째는 서로의 삶을 나눠야 됩니다. 지금까지 내가 살아온 삶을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내 마음의 상처나 혹은 아픔도 나눌 수 있겠고요. 지금 내 마음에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들, 혹은 내 삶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서로의 속마음을 터놓는 것입니다. 속마음을 딱 감추고는 겉으로만 성도의 교제한다는 것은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삶을 나눈다는 것은 내 전부를 나눈 것과 같은 의미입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할 때 순서제 보면 그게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규칙 중에 하나가 비밀 지키기가 있습니다. 나는 내 공동체 안에 구역 식구들을 믿고 요 모임을 내가 믿고 내 속마음을 딱 틀어놓았는데, 그런데 구역 식구들 누구 하나가 밖에 나가가지고 걔는 그런 마음이 있대, 그렇대 저렇대 그래버리면 그 공동체는 깨지고 말 것입니다. 그 교제는 깨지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마음을 오픈해서 내놓을 만큼 내 삶을 어찌 보면 내 안에 있는 치부까지도 드러낼 수 있거든요. 그러면 왜 내가 신뢰하는 이 구역 식구들이 모임에 있는 사람들이 그것 때문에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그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말 신뢰가 되고 신뢰가 되고 믿어지게 되고 그러면 이 모임을 내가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모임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는 성도의 교제이기 때문에 꼭 은혜를 나눠야 됩니다. 두 번째는 이건 다른 말로 하면 말씀의 나눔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배우고 깨달은 바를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난 이 말씀을 통해서 이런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나는 저런 은혜를 받지 못했는데 나도 저런 은혜를 받고 싶다. 뭔가 도전이 되잖아요. 저분은 저렇게 은혜를 받고는 저렇게 용기를 가지고 뭔가 헌신하려고 다짐하시네? 나도 그러고 싶다. 뭔가 말씀을 통해서 성숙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도전이 되는 거예요. 나도 그처럼 좀 훌륭한 믿음의 사람이 되고 싶다는 도전이 막 되게 되죠. 그리고 뭔가 말씀을 통해서 서로 간에 교훈을 줄 수 있으니까 말씀을 통해서 세워져 가게 되는 것이죠. 그 마지막 세 번째로는 축복을 나눠야 됩니다. 다른 말로 하면 축복기도, 중보기도입니다. 서로의 기도 제목을 함께 알고 나누어 준다. 서로를 위해서 기도한다. 얼마나 든든합니까? 누군가가 내 이름을 알고 내 가족들의 이름을 알고 내 마음속에 있는 기도 제목을 알고 정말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성도가 있다고 그랬을 때 얼마나 든든합니까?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게 아니구나. 누군가가 내 가족을 위해서, 내 자녀들을 위해서, 내 부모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해 주는 분들이 계시구나. 그걸 안다면 얼마나 흐뭇해요. 얼마나 든든해요. 이런 것이 바로 성도의 교제라는 것입니다. 이런 믿음의 교제가 결국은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각 기관들도 모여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구역원들이 모여서 믿음의 교제를 나누고 또 크고 작던 여러 모임들이 있습니다. 또 2월 달에는 우리 등산팀들이 또 아마 등산을 또 계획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런 뭔가 모임을 교회 안에 있는 다양한 모임들을 통해 가지고 성도의 교제를 나누게 된다면, 그럼 이런 모임들이 다 모여가지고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아름다운 믿음의 공동체인 염천가족 공동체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빌레몬의 믿음의 교제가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2절 말씀 후반절에 보시면 바울사도가 너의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그랬습니다. 빌레몬의 집이요, 빌레몬의 가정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이 교회가 골로새 교회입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빌레몬 한 사람입니다. 빌레몬 한 사람의 이 믿음의 교제 때문에 그 가정에 교회가 세워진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 성도들은 이 빌레몬과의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평안함도 얻고 기쁨도 얻고 위로도 얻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복음의 진리도 더 깊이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온전히 닮아가는 성숙함을 이루어가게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결국 무엇입니까? 우리 믿음의 교제를 통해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 세워가는 것입니다. 믿음의 교제가 결국 성숙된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은 성숙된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 앞에 바른 예배자로 우리 모두는 세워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염천교회도 빌레몬과 같은 이런 믿음의 교제를 잘하는 성도들이 필요합니다. 바라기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빌레몬과 같은 이런 믿음의 교제를 잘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먼저 해줄까? 누가 먼저라고 할 것 없습니다. 여러분 중에 누구라도 먼저 교제선을 내밀어 주십시오. 누군가가 내밀어 주겠지, 누군가가 교제하자 그러겠지라고 팔짝 껴 계시지 마시고 내가 먼저 교제하십시다. 사랑을 나누십시다. 믿음의 교제하십시다. 먼저 이렇게 누군가 내가 먼저 손을 내밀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을 인해서 우리 염천교회 안에 아름다운 믿음의 교제가 이루어지고 이 공동체 속에 속한 성도들 모두가 평안함을 얻고 기쁨과 위로를 얻고 내가 염천교회 가족의 공동체 일원이 된 것이 기쁨이고 정말 이게 자랑스러워지는 그런 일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모여서 우리끼리만 교제하면 되겠습니까? 이 힘 가지고 이제는 세상에 나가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이 세상에서 하나님 나라를 아름답게 세워나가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 염천교회, 하나님을 가장 기쁘시게 하는 그런 염천교회가 되시도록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교제를 해나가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